봄향님, 북한에도 막 쿠션이나 비비 그런 거 있어요? 화장품은 있는데 비비라는 개념이라든가 쿠션이라는 개념이라든가 이런 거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혹은 이름이 달라서 제가 못 들어본 걸 수도 있겠죠? 어, 나도 궁금하네. 북한 비비 있을까요? 여기 나오면 대박인데. 아, 무슨 북한 비비를 쳤는데 무슨 된장이 나오냐. 그리고 왜 이게 나오지? 사진이? 뭐 북한에 비비 없다는 뜻인가? 이거나 먹어라 이건가? 왜 사진이 진짜 어이가 없네. 북한에 비비는 없나 봐요. 쿠션도 검색해볼까? 쿠션? 아, 북한 쿠션이라고 쳤는데 왜 김정은 얼굴이 나올까? 와, 이렇게 치니까 안 나온다. 그냥 북한 화장품이라고 쳐보자. 오, 개발된 북한 화장품이래요, 여러분들. 이게. 이게 북한 화장품이래요. 이것도 음, 야, 다르다. 이게 북한 화장품인 것 같은데, 아, 이게 딱 봐도 티가 나는데? 음. 왜 여기 내 이름이 들어가, 봄향기 아니에요? 봄향기? 내 이름 아니에요, 이거? 북한 화장품이 이렇게 생겼구나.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딱 봐도 북한 화장품이고, 이것도 북한 화장품인 게 딱 티가 나네요. 이게 있는데 좀 많이 다르다, 그쵸, 여러분들? 어, 이렇게 화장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한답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화장품인 것 같아. 평양도 신수주 경제, 뭐야. 오, 화장품. 오, 이거 향수야? 뭐야? 신기하네. 나 이런 거 처음 봐요, 여러분들. 나 지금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너무 못 살았어가지고, 우리 엄마도 화장품을 바르거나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리고 화장품 가게도 본 적이 없었으니까. 근데 평양에는 어차피 화장품 가게 다 있을 게 뻔하고, 일반 시내 쪽에서도 보면 다 있을 거고. 야, 이게 평양, 야, 이게 북한 화장품이라고? 이게? 왜 겉모습이 왜 이렇게 괜찮은 거지? 김정은 공들이는 북한 화장품. 어, 김정은 공들이는 북한 화장품이래요. 어, 그래서 이렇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건가? 그것이야말로? 오, 어, 이 색깔은 내 스타일인데? 내가 초록색 좋아하잖아요, 여러분들. 야, 이거는, 오, 알로에? 오, 여기도 알로에 놓네. 네, 북한 화장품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딱 봐도 북한 화장품인 게 티가 나요. 다르긴 달라요.
내가 거기서 살았어가지고 그런가? 어, 이게 북한 화장품 인기래요. 인기. 인기 있는 화장품이래요, 북한에서. 음. 우와, 무슨 크림? 물크림이야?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름이? 이름이 왜 이렇게, 이렇게 다, 와, 너무 다른데, 대한민국 스킨 로션이랑. 화장품 공장이래요, 이게. 북한에 있는 화장품 공장, 여러분들. 음, 맞네, 이게 초록색 맞죠? 아까 내가 북한 화장품이라 했던 거? 여기 나와 있네요. 이게 생각보다 많이 유명한가 봐, 이 초록색. 어, 겉모습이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써보지 않아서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겉모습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뭐 엄청 뭐 안 좋아 보이진 않네요. 북한 화장품이라고 치면 저렇게 나오는데 근데 뭐 북한 뭐 비비 아니면 북한 쿠션 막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 절대 안 나와요. 근데 저거는 스킨로션 크림 같은 종류잖아. 왜 근데 쿠션이랑 비비 이런 거는 왜 안 보여주지? 왜 그런 게 왜 안 나올까? 분명히 있을 텐데 거기서도 여자들이 화장을 하니까. 근데 내 생각인데 북한에도 화장품이 존재를 하겠지만 중국에 있는 북한, 중국에 있는 화장품이 북한으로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북한 사람들이, 북한 여자분들이 아마 저 뭐냐 중국의 그 화장품을 많이 쓸 것 같은데. 어, 근데 괜찮네요. 어, 초록색은 내 스타일이야. 뭔가 써보고 싶어.
홀린 듯 날 따라와 모두 환호해. 너도 곧 아닌 척해도 넌 한번 내기를 해볼까. 너무 쉽게 놓지 마. 재미없잖아. 거기서.